안녕하세요. 좋은 운을 모아가는 나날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돈보다 운을 벌어라. 운을 알아가기 시작하면서 나는 운을 만드는 제조기다 라는 마음자세를 갖게 되었답니다. 우리 모두 매일 운을 제조하는 삶이 되어갑시다. 4부 2편 들어갑니다. 2편 제목은 돈이 없어도 너무 없는 사람입니다. 문제는 세상에 이처럼 돈 없고 지질이 재수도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이다. 이들이 살아갈 길은 오로지 한 가지뿐이다. 운명을 고치는 수밖에 없다. 나쁜 운을 고쳐 원래의 자리에 다시 데려다 놓아야 한다. 자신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가능성이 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으니 이들이 빠져든 나쁜 운명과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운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남과 소통하지 않는 사람은 재수가 나빠질 수밖에 없다. 고립은 한 인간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이러한 고립이 오랜 세월에 쌓인다면 하늘이 볼 때 이런 사람은 돈을 가질 자격이 없기 때문이다. 세상은 공존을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고 앞에서 설명했다. 인간은 서로 소통해야 할 의무가 있다. 좋은 운은 전기와 같은 것이므로 소통하지 않으면 막히거나 사라지는 것이 당연하다. 재수가 없는 사람은 그만한 이유가 있다. 남들과 보조를 맞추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의 마음씨가 선하든 악하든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타인과 소통하지 않고 저 혼자 가는 사람은 하늘이 그들을 퇴출시키려 할 수밖에 없다. 가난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밝은 곳으로 나오라는 것이다. 사람을 만나고 자기 의견도 좀 내고 남의 말에 고개도 끄덕이고 모임에 나가서 회비도 내고 구석이 아니라 탁 트인 곳에 앉고 남들이 들을 수 있게 큰 목소리로 말하고 친구들에게 전화도 자주 하고 고마운 사람에게는 선물도 좀 하고 함께 놀러가기도 하고 남들과 어울려 영화도 보고 큰 길로 당당하게 걸어다니고 한자리에 진득하게 오래 앉아있기도 하고 밝은 색깔 옷도 입고 성큼성큼 시원하게 걷기도 하고 남에게 시간도 베풀고 사람을 보고 미소도 짓고 싸운 사람과 화해도 하고 남이 말하면 인정도 하고 남들 꽁무니에만 따라붙지 말고 앞으로 나서고 고개 좀 숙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 고립의 징후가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돈이 생기는 일도 늘어나고 종래에 가서는 가난에서 탈출할 수 있다. 일시적인 가난은 여러모로 재수 좋은 짓을 찾아서 하면 쉽게 해결된다. 하지만 너무 오래 가난하면 하늘을 원망하기보다는 자신의 태도를 되돌아보고 고쳐야 한다.
필경 이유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남들과 소통하면서 밝게 살아야 할 것이다. 오늘도 밝은 미소와 탁 트인 웃음으로 행복하셔요. 감사합니다.